자, 우리가 처음에 우리가 이제 했던 꿈에 대한 회복이죠. 꿈을 향하여 여러분들이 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 방향을 바로 틀어요. 낮은 데 있으나 높은 데 있으나 여러분들 저항 세력은 계속해서 이 방향의 이 머리를 틀려고 내리칩니다. 뭘로? 시련으로. 구덩이로 내려쳐요. 노예로 여러분들 내려칩니다. 여러분들 감옥으로 내려쳐요. 돌아서게 팍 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믿음을 잃지 않고 확신을 잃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람답게 가는 겁니다. 내가 밑에 처해 있든지 위에 있든지 똑바로 가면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기회 주셔요. 기회. 똑바로 해서 갑니다. 아, 이게 뭐 쉬운 것 같아요? 아니죠. 쉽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를 악물고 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야, 요셉도 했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어? 꿈을 향해서 그냥 전진하는 거예요. 반드시 회복의 기회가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순종은 여러분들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순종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노예 삼기 위해서 내 말 들어, 내 말 들어, 이걸 조종하기 위해서 내 말 들어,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정의를 주기 위해서, 어? 이 지정의를 주기 위해서, 지정의를 주기 위해서. 이 지정의는 하나님의 신권에 관한 지정의예요. 지정의를 주기 위해서 순종하라. 애들 보고 너 일로 와서 이것 좀 해. 이거 하면 너 저기 봐. 어? 너한테 좋아. 이거 해. 싫어 하고 도망가고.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의 지정의를 닮을 길이 없어. 훌륭한 사람의 지정의를 닮을 길이 없어. 여러분들 지정의가 형성되는 이 시기에 주도적인 학습을 우리 학교가 하고 있어요. 너 마음대로 해라. 너가 흥미나는 대로. 하는 게 이해가 안 가. 이해가 안 가. 어때 저런 학제를 갖고 들어와가지고 이게 다 저기 히피 문화에서 온 미국의 실패된 문화에서 온 교재거든요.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네? 고등학생들 그냥 앉아가지고 뽀뽀하고 키스하고 난리를 치는데 그 선생님이 아무 말을 못하고 있어요. 아휴, 미국 가보세요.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그걸 어떻게 하냐, 그거. 옷을 벗고 난리 쳐도 못해. 지정의가 여러분들, 지정의가 지 욕구에 의해서 막 찢어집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해버려요. 옆에 사람이 있든지 말든지 옆에 있는 사람, 내가 하는 것이 옳은 거예요. 아, 그 훌륭한 지정의를 받아본 적이 없으니, 어? 훌륭한 지정의를 받아본 적이 없으니 지 멋대로 지 욕구에서 발생되는 수없이 많은 그런 생각과 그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행동에 옮기고 지수리아리 양 찡그리고 있는지 불편해하고 있는지 상처받고 있는지 아무 상관없어. 자기가 하는 것이 옳은 거예요.
여러분 그런 지정의를 여러분들 이 세상에 만들어내고 지저분하고 찢기고 끔찍하고 사악하고 메마른 그런 지정의들이 돌아다녀요. 돌아다녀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 요새는 옛날보다 수십 배 조심해서 얘기를 해야 돼. 수십 배. 왜? 지정의가 어떤 지정인가 몰라. 얼굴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얼마나 더 사람이 사악한지 자기만 알고 있고요. 하나도 그런 지정의가 여러분들 하나님의 지정의를 닮게끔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하나님의 지정의를 닮으면 어떤 일이면 하나님의 이 권위가요 나에게 온다니까. 나에게. 하나님의 권위가 나에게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행동을 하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할렐루야. 이거 주기 위해서 네? 하늘의 것과 땅의 것과 땅 아래 것이 그 무릎 앞에, 그 이름 앞에 무릎을 꿇었다 그래서 그 권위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걸 주시기 위하여 순종하라. 순종. 여러분들 그렇지가 않으면 나는 세상에 어떻게 예수님이 저렇게 물 위를 걸었을까? 나도 한번 물 위를 걸어봤으면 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지정의를 반드시 닮아가지고 한번 지정의 올라 한번 해서 올라갈까 말까. 우리 뭐 육체가 뭐 그런 그 기능을 갖고 있는 건 아닌데, 근데 우리 예수님도 그런 육체를 갖고 있는데 그런 기능은 없었는데 어떻게 물 위를 걸었을까? 고민이야. 뭐 목사님 쓸데없는 고민을 하시고, 왜 쓸데없는, 아무리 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 진짜 다 벗겠습니까? 왜 쓸데없는 것에 신경 씁니까 목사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래도 한번 여러분들 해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이게 말씀이 있으니까 아직까지 내가 못 나가지고 아직까지 하나님의 지정의 속에 들어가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이 엄청난 축된 이 권위, 하나님 주시는 이 권세를 내가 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여러분 안타까운 거예요. 네, 아직까지 순종하는 바가 너무너무 약하고 울려 울려 우리 하나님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이 못된 놈이 그래요. 순종하는 게 어디 있나 가만히 찾아봐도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 보면 순종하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 순종만 하면 하나님 지정의를 갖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 순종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인데 이 생각이 회복이 돼야 돼요. 어떤 식으로 회복이 돼야 되냐면 원래부터 그 생각이었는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그게 진짜 생각인 거예요. 독수리 새끼가 이 안에 들어왔어요. 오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열심히 오리처럼 살았어요. 오리처럼 사는 것이 진짜 자기 삶인지 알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독수리가 날고 있어. 똑같은데 나 왜 못 날고 있지? 너도 나는 거요. 너도 훈련하고 뭐 하면 나는 거요. 너 오리처럼 살다가 오리처럼 사는 것이 나의 삶인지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독수리처럼 사는 거예요. 너도 훈련해봐. 그러면 날 수 있어. 그러는 것처럼 원래 생각이 우리가 갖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육신 안에 있는 이렇게 걸리는 그런 생각이 아니었어요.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바이오리듬이 여러분들 홍해가 있고 뭐 육신이 없다고 생각해요. 육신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무슨 장애가 되는 거지? 어? 어? 먹을 것이 없다고 여러분 장애가 돼 있어. 육신이 없는데 뭐 여러분들 먹고 막 그게 무슨 소용이야? 어? 여러분들 육신이 없는데 홍해가 무슨 소용이야? 그냥 가면 되는 거지. 생각이 가면 되는 거지. 그죠? 아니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육신은 있으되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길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이거 쉽게 쉽게 통과한 것인 거예요. 모세 하는 모세. 모세. 할렐루야. 이런 생각으로 끌고 가는 건 나를 끌고 가야지. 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러주신 그 부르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향해서 가지. 여러분들 하나하나 여러분들 홍해에서 걸려가지고 일평생 이걸 해결하지 못하고 여기서 죽어요. 여기서. 어? 아니 여러분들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걸 뛰어넘어서 가다가 또 여러분들 만나면 여리고 만나면 여리고 뛰어넘고 이걸 여러분들 나의 힘으로는 안 되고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해서 생각한 것처럼 오늘 여러분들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넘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되니까 나는 어떻게 할 방법은 아는 길이 없지만 하나님이여 나에게 이 길을 넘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줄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는 거예요. 뭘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의 지정의를 만들어 놓으면 지정의. 여러분들 마음대로 살아가는 지멋대로 살아가는 무슨 지정의 하나님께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겠냐고. 안 열어주시죠. 네, 하나님의 지정의를 만든 상태에서 하나님 기도하면 나보다 더 큰 일이라. 할렐루야. 홍해를 건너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은혜가 있는. 아니 여러분들 이게 상당히 연관성 있는 거예요. 그냥 내가 설교하는 게 아니고 연관성 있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그 뒷면에 그 파워는 어디서 오냐? 어? 예배에서 오는 거예요. 예배. 예배는 드리고 할렐루야. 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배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전체를 보세요. 성경 전체를 보면 예배가 가장 중요한 것으로 나타나 있어요. 네? 예배가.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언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어? 우리 저기 보세요. 로마서 12장 1절 한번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네, 예배를 상당히 중요시 여겼다 이랬습니다. 예배를. 예배가 뭔데 예배를 여러분들 드리자고 자꾸만 시간도 없는데 시간 뺏어가지고 드리는. 네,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가 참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배는 우리가 기도가 있고 예배 안에는 기도가 있고 말씀이 있고 말씀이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 안에는 여러분들 또 찬양이 있고 또 기도 안에는 예배 안에는 또 헌물이 있고 헌물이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 되는데 네? 우리는 이제 드려지는 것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드려지는 것. 기도를 드리고 말씀을 받고, 그렇죠? 말씀을 받고 찬양을 드리고 합찬양을 드리고 헌물을 드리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무엇이 있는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 예배의 이 모형을 잘 보세요. 예배의 이 모형을 잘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에 공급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느냐, 공급되어지는 이 예배의 형식, 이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기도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 찬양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승리를 주시는 승리. 할렐루야. 응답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창조하시고, 창조하시고 헌물을 통해서 부유케 하시고. 찬양을 하는데 가만히 보세요. 찬양을 보면은 역대하 보세요. 역대하 20장 보세요. 역대하 20장. 역대하 20장 20장. 역대하 20장 20절 한번 보세요. 20절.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가니 나아갈 때 여호사밧이 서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 너희 선지자들을 신뢰하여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이 찬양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어? 이 찬양이라는 이 자체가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이 여호사밧 왕이 결성을 합니다. 뭘 결성하냐면 찬양단을 결성, 찬양. 이 찬양단을 다 결성해가지고 이제 전쟁에 앞세웁니다. 이 찬양단을 왜 만들었을까? 찬양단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래서 여러분들 참 앞에다가 찬양단을 세워놔가지고 이제 가는 겁니다. 나팔을 대동해가지고 막 보는데 천사가 대동되지요. 막 일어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승리를 주시는 승리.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찬양은 승리입니다. 할렐루야! 승리하게 하는 승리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우리 집사님 찬양하는 거 보니까 얼굴 뻘개지고 공부하는 찬양하는데 무너집니다. 사단들은 다 무너져 버려. 할렐루야! 무너집니다. 물러집니다. 찬양이 여러분 그냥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영으로 된 그 찬양은 여러분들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혼비백산이 다 나갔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 찬양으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들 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즐겨내는 자를 축복하신다고 했어요. 자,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한번 보세요. 고린도후서 9장 10절 보세요.
자, 다 같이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 하나님이 돈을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야. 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부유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아니, 안 내도 해주세요. 절대 안 해요. 여러분들 돈에 욕심이 있으면, 하나님께 돈에 욕심이 있으면 여기 욕심이라 돈을 부어놓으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뭘 증명하고 있냐면 하나님 사랑을 증명하고 있어요. 하나님 사랑. 어? 하나님 사랑. 이건 하나님 사랑. 그럼 찬양은 뭐예요? 이것도 하나님 사랑을 증명해요. 하나님. 어? 하나님 사랑. 그럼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 이것도 사랑이에요. 하나님. 어? 하나님 사랑으로 귀결되는. 기도도 말씀드려요. 하나님 사랑으로 귀결되는 사랑. 예배는 그래서 여러분들 뭘로 우리가 오게 되냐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하는 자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들이고. 그러니까 가만히 보세요. 가인과 아벨의 이 제사는요. 이 가인과 아벨의 제사는 다른 게 뭐가 있냐면 아벨은 사랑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제사였고 가인은 여러분들 귀한 건성으로 드렸던 여러분들 예배였고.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이러한 이 구조상, 이런 구조상, 이 사랑이라는 이 구조 안에 이 모든 것들이 나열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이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것으로. 왜 찬양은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우리가 뭘 찬양해? 사단을 찬양해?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 가사에 입혀가지고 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의 사랑이 중심에 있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찬양과 성금과 기도와 그리고 뭡니까? 말씀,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밀고 가는 거죠. 밀고. 준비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겠어요? 어디서 많이 봤겠어요? 네? 어디서 많이 봤어요? 이게 뭐 같아요? 아니, 뭐 같냐고요? 아, 나 참. 여러분들 우리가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뭘 만들려고 했냐면 성막을 만들어. 성막을 만드네. 성막을 여러분들 뭘로 꽉 채우냐면 하나님 사랑으로 채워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 성막이라니까 성막. 그리고 여러분들 성막 주변에 뭘 배치하냐면 이스라엘 민족 12지파를 세 지파씩 이렇게 포진을 시킵니다. 이게 뭔 뜻으로 이렇게 해놨느냐? 이렇게 하냐? 이거를 여러분들 감싸는, 이거는 모형이에요, 모형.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진을 만들었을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하는 자에게 천사들이 사방으로 여러분들 둘러싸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을 듣는 이 무리 안에는 천사들로 하나님께서 진을 쳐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천사로. 여러분들 예배 드리고 간 사람은 여러분들 여기서 대동해서 가는 거예요. 다 천사들을. 예? 예배에 성공한 사람은 여러분들 예배에 성공한 사람은 천사들이 도우러 간다니까. 예? 악한 마귀 흑암의 권세가 여러분들 근접하지 못하는 다 청소같이 막아주는 거예요. 이게 영의 세계 왜 이렇게 하냐? 왜 사단이 있기 때문에. 사단이 방해하기 때문에 사단이 왜 이렇게 힘드냐? 왜 이렇게 어렵냐? 왜 이렇게 여러분들 고달프냐? 이게 사단 때문에 그런 거잖아. 어? 사단이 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사단의 이 무리들을 물칠 수 있는 하나님의 고귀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천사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딸라 붙여. 하나님의 이 말씀이 이제 가는 겁니다. 말씀. 가가지고 하나님의 천사가 말씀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응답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밍숭맹숭해. 나는 가만히 지금 우리 5시간 했잖아요. 요거를 10시간 딱 늘리면은 폭발적인 역사가 있을 것 같아요. 언젠가 한번 해봅시다. 딱 해놨는데 이 시간까지 해놨는데 내가 느낌에 영감에 느낌인지 영감인데 조금 올라오는 것 같아. 네? 뭔가 이렇게 묵직한 게 네 마음에 와. 묵직한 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꽉 옛날 목적이 봐 성도들은 일주일 내내 성전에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은 여러분들 가만히 물어보면요, 후에 얼마나 축복을 많이 받았는지. 얼마나 축복을 받아. 내가 열심히 노력해갖고 10년, 20년 이루어야 될 것을 1년 만에 이루는 사람도 있고요. 어? 내가 노력해가지고 될 수 있는 머리를 막 굴려가지고 뒤에는 10년, 20년 걸려야 될 것을 한 1년 만에 이룬 사람도 있고요. 뭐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10년을 끄집어 당길 수 있는 힘이 예배에 있는 거예요. 예배. 네? 10년을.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 대단한 거죠. 하여간 저는 준비한 게 이게 다인데 회복합시다. 회복합시다. 할렐루야. 반드시 여러분들의 꿈을 회복하고 여러분들의 순종함이 회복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책임감이 회복되고.